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에, 오늘 또 계속해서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님은 나의 최고봉 백사십삼 번째 시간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절망 속의 기쁨, 절망 속의 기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계시록 일 장 십칠 절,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네. 제가 <clears throat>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사도 요한처럼 당신도 예수님을 친밀하게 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께서 생소한 모습으로 나타나시면 그때 당신은 주님 발 앞에 죽은 자처럼 꿇어 엎드리게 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위험 가운데 자신을 계시하지 않으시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이 장엄하신 주님의 모습은 당신을 절망 속의 기쁨으로 인도합니다. 만일 일어나게 된다면 오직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가 오른손을 얹고 그 장엄한 가운데 누군가 나를 만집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른손입니다. 강요나 견책이나 혼을 내는 손이 아니라 영존하시는 아버지의 오른손입니다. 그 손이 당신 위에 놓일 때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평강과 위로가 옵니다. 나를 붙잡고 위로하며 힘을 주시는 영원하신 손입니다. 주님의 손길이 닿으면 당신을 두렵게 만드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영광 가운데 보잘것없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주님의 인자하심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이 부드럽습니다. 나도 주님을 이렇게 알고 있습니까?
절망케 하는 것들을 주의하십시오. 기쁨도 기대도 소망도 더 밝은 미래도 없는 그러한 어두운 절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 속에서의 기쁨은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알 때 옵니다. 주께서 자신을 내게 나타내실 때 나는 내 안에 주 앞에 꿇어 엎드려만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기뻐합니다. 또한 오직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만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때 절망 속에서 기쁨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나 자신을 향해 절망할 때까지는 나를 위해 아무것도 하실 수 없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가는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그렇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사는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을 밝히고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런 사람을 성령의 사람이라, 성령 충만 받았다고 그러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과정이 있어요. 어린아이가 젖을 먹다가 젖을 떼고 기저귀를 버리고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제 발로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자라지요. 그리고 초등학교 들어가지요. 일 학년, 이 학년 올라가지요. 사춘기가 와요. 사춘기. 예? 그 사춘기 벗어나가지고 이제 정상적인 젊은이로서 자라게 되는 것 아닙니까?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교회 나와서 주님을 만나면, 주님을 만나지 않고 그냥 교회 생활 계속 모태신앙으로 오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성령을 체험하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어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죄를 짓지 않고 에? 어, 경건하고 의롭게 살 수 있을까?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노력해요. 그 단계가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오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야 해요. 그 단계가 뭐예요?
로마서 칠 장이요. 제가 계속, 계속 이 년 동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리는 말씀이요. 바울 같은 위대한 사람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기는 완전히 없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일 분도 기도할 수가 없다. 내 힘으로는 죄와 싸워 이길 수도 없고, 내 힘으로는 의롭게 살 수도 없고, 내 힘으로는 마귀와 싸울 수도 없다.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 예? 그때 로마서 팔 장이 열리는 거예요. 오직 나의 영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예수님의 영이 우리를 이기게 할 수 있고, 기도하게 할 수 있고, 헌신하게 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한국 교회가 왜 세상 사람들한테 개독교 소리를 들어요? 이 유튜브 방송을 들으신 분들 곰곰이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나는 믿음으로 살려고 절규했는가? 몸부림치는 기도가 있었는가? 영적인 싸움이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오늘 말씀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체험과 경험과 과정이 없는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예? 내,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을 알 때가 온다. 예? 이, 이 과정을 거치지 못하면요, 예? 정치인들 바라보고, 어, 또 뭐, 뭐, 예? 예, 예. 선생님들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 바라보고, 교회에서도 어, 목사님 바라보고, 장로님 바라보고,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고 어떻게 돼요? 이게 자신만 병이 드는 거예요. 그들을 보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사랑을 실천하는 증거예요. 그러면서 너, 너에게 준 은혜를 내가 그들에게도 주었다면 그들은 나보다 열 배나 백 배나 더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왜 그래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케노시스. 완전히 저만 하더라. 그래서 바울 같은 위대한 사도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노라. 그 영적 체험, 이 로마서 칠 장에 이 체험하고 팔 장으로 올라가야 해요.
이제부터는 내가 선한 일을 하고 내가 혈기를 부리지 않고 내가 시기하지 않고 내가 의심하지 않고 내 힘으로 질투하지 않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성령의 힘으로 우리 예수님의 믿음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어떻게 해요? 이제는 땅의 것 바라보고 에, 근심 걱정하고 에, 시기 질투하고 그것 놓고 기도하고 원망 불평하고 그런 단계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아, 나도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다. 나도 바울처럼 살 수 있다. 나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다. 살 수 없지요. 우리는 칭의, 의롭다함을 인정을 받은 뒤에 어떻게 돼요? 자라서 자라고 자라서 거룩한 단계, 성결한 단계까지 계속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올라가는 단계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꼴깍 부르심 받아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영적으로 이런 단계에서 사모하고 말씀 묵상하고 말씀 먹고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주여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충만함으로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주인이 되고 나는 완전히 노예가 되고 종이 되고 나는 죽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계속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서 계속 은혜를 주시면서 은혜를, 노아가 노아 된 게 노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노아가 된 거예요. 예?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게 에녹이 의로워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예? 그러니까 결단하는 거예요. 예, 에녹이 예, 므두셀라 아들 낳고 예순다섯 살에 아들 낳고 결단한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 뜻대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은혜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기도 생활하지 않고 말씀 생활하지 않고 은혜 생활하지 않고, 예? 내 힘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이건 이건 백년 하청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내가 나에게 설교하는 거예요. 김 목사가 다 잘 됐어요? 아니에요. 그러나 김 목사의 이십 년 전에 김 목사, 십 년 전에 김 목사, 일 년 전에 김 목사, 오늘의 김 목사 어때요? 머리털이 자라는 것처럼 콩나물이 자라는 것처럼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자라지 않는 건 저주예요. 불행이에요. 그래서 에? 오늘도 절망 속의 기쁨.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심리학자는 정신병동이라고 그래요. 권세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근심 걱정도 많아져요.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없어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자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님을 모시고 영 안에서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쓰러지고 넘어지면서 오뚜기처럼 또 일어나요. 왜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예? 예. 제가 예, 안타까운 마음으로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저의 지난날과 과거와 현재, 미래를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설 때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성경 읽어보세요. 성경 전부가 그런 말씀이에요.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있고, 바울 사도의 설교는 전부 그런 설교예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듣고 어, 어렵다, 이해가 안 된다 하면 그건 뭐 희망이 없는 것이죠. 어린 아기처럼 축복받으라, 뭐, 에? 에. 자녀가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에? 어, 우리는 영원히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요한계시록 한번 이십이 장까지 읽어보세요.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어떻게 되는가? 의롭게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 죄, 죄를 안 짓고 의롭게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 그렇게 살도록 은혜를 주신다. 그러나 악을 행하고 죄를 지으면서도 에? 전혀 무감각한, 이건 영적 나환자 아닙니까? 그건 내 박자 두라고 그랬어요. 이 단에 빠지든 삼 단에 빠지든, 에? 지잘마대 살든. 응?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죠. 마지막 시대 한국교회는 정신 차리고 깨어서 나는 주님의 제자다. 나는 그리스도의 신부다. 나는 빛의 사자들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에? 엘리자벳 이 세 어제 에, 에, 장례 치르시는 거 보셨죠? 그거 부러울 필요 없어요. 에? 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는 마지막 시대에 절망 속의 세상을 살면서도 기쁨의 삶을 살고 기쁨의 삶을 보여주는 희망의 사람, 기쁨의 사람, 감사의 사람. 기도 외에는 이런 수가 나갈 수 없다. 감사 외에는 이런, 감사, 내 감사가 아니에요. 내 속에서 우러나오는, 속에 우러나오는 영혼에 주시는 감사예요. 찬양이에요. 거기에서 전도가 있고 선교가 있어요. 제가 한국의료선교에 지금 사십 년 넘게 돼서 쓰임받고 있어요. 제가 보면요, 예, 천사위원 만 원도 아까워서 예, 이 코로나십구에 우수수 떨어져요. 우수수. 선교요? 내 열심으로 선교하는 게 아니요. 마음속에 영혼을 사랑하는 지구촌을 품에 안고, 예, 북녘 땅을 동포를 사랑하고 병든 자들을 가슴에 안고, 예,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영혼의 사람들이 선교할 수 있어요. 제가 예, 이십 년 동안 목회하던 교회가 있지요. 예. 지금은 다 이제 나이 들어서 이빨 빠지고 그랬겠죠. 지금도 그들이 선교할까요? 교회를 통해서 몇 푼 선교하는 것이고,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끝까지 하는 가정이 몇이나 되겠어요? 한국교회 모습이 그래요. 어느 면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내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누구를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늘 영혼의 교통이 있는, 그리고 양심을 통해서 직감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예, 교회 안에서의 삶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삶이 제대로 돼야 하는 거예요. 교회는 훈련하는 곳이에요. 일터는 세상이에요. 아무쪼록 이 유튜브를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많이 많이 예, 들었으면 좋겠어요. 참 저런 말씀을 내가 듣고 회개하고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 간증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저는 실망은 하지 않습니다. 왜요? 제 모습을 보면요, 지난 육십 년 동안 예? 제 모습을 보면 예수님 동생 되었어야 하는데 아직도 아직도 갈 길이 멀었어요. 가끔 말씀드리지만 병아리 눈 뜨는 것처럼 조금 떴어요. 예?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영적인 세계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예? 사이비, 사이비 이단들이나 다 안다고죠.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요, 태평양 바다에 바가지 물 한 방울 떠, 한 바가지 뜬 것밖에 안 돼요. 예? 나의 나된 것은 주님의 은혜라. 우리 낙심하지 말고 절망 가운데 소 사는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들 이웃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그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사시고 부활하시고, 에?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생명 주시는 영으로 내 영 안에 내 깊은 속에 오셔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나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고 에벤에셀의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라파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승리하는 모두, 쓰임받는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백이 장 통일찬송은 이백오십구 장이에요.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모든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사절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스왈드 챔버스의 어깨 위에 올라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전하고 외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오니 임마누엘의 주님, 에베네셀의 주님, 여호와라파의 주님, 할렐루야의 주님입니다. 그 주님 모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범사에 감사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항상 기뻐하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나타내고 아버지여 사는 천국의 자녀로 아버지여 세상의 사람들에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신부들, 마지막 시대의 마라타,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이기는 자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북, 북녘 땅의 이천오백만, 오천이백만 우리 대한민국의 아버지 국민들을 품에 안고 중보 기도의 파수꾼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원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 라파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교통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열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